접선의 x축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라는 게 이게 뭐야? 이게 기울기지? 이게 탄젠트잖아.
네.
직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x축의 x축 방향. 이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양의 방향을 뜻할 텐데 이 방향과 이루는 각을 기울기라고 합니다. 보통.
네.
그리고 그 기울기는 탄젠트로 구합니다. 근데 여기가 4분의 파이라고 그랬으니까 탄젠트 4분의 파이 45도죠. 탄젠트 45도가 몇이야?
네. 1.
그렇죠. 1이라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prime이 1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dx분의 dy가 지금 1입니다. 요거를 지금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매개변수 해가지고 dt분의 dx하고 dt분의 dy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 되겠네.
그렇죠. 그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y부터 미분을 합시다. 그러면 y는 미분하면 1인데 얘는 t가 없으니까 dt분의 dy는 뒤에 거는 이제 t에 미분하면 3t제곱 플러스 2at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x를 미분하면 얘도 dt분의 dx, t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얘는 2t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얘 분수 이렇게 나타낸 게 얘가 dx분의, 그러니까 dt가 약분돼서 없어질 테니까 dx분의 dy 얘가 1입니다. 이런 뜻이야 지금.
네.
그리고 알려줬죠. T가 1이라고 알려줬지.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집어넣으면 2-a분의 t가 1인 걸 집어넣으면 3 플러스 2a에다가 a네.
더하기
그쵸?
네.
얘가 이제 1이다 이런 얘기겠네. 그치?
음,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3 플러스 a는 2 마이너스 a 그래서 넘어가면 2a는 마이너스 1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구해지겠네요.
네.
이렇게 됐습니까? 또 이거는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겠네.
네.
자, 세타에 대해서 y부터 합시다. 그러면 d 세타분의 dy는 1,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d 세타분의 dx는
코사인 세타.
그렇죠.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d 세타, d 세타 없어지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이제 기울기인데, 그쵸?
네.
근데 세타가 파이래. 얘가 파이래. 코사인 파이는 몇이야?
마이너스 1.
그렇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분의 사인 파이는 0이니까 이거네요.
1. 네.
그래서 마이너스 1이 기울기가 됩니다. 기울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의 접선과 했으니까 이 접선의 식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
접선의 식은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다가 파이를 넣어요. 여기다 파이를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몇 컴마 몇이라는 좌표 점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기울기는 예, 마이너스 1인 거고. 그래서 여기부터 x를 구하면 sin 파이니까 0이겠고, 그래서 1, 그리고 파이 마이너스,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 코사인 파이니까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네.
플러스.
그치?
네.
그래서 파이 플러스 1, 이게 이제 점이야. 점과 기울기를 알았어.
네.
점과 기울기를 알면 직선의 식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한 점과 기울기만 가지고 직선의 식을 구하는 정의할 수가 있거든.
네.
어떻게 하냐면 y는 기울기 여기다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여기다는 한 점을 넣는 거야. X의 부호는 반대로 들어가는 것처럼 하고 y는 그대로 이렇게 요걸 정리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파이 플러스 2가 되겠지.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x축, y축 둘러싸인, 그러니까 이게 절편을 구해서 하라는 얘기네. 절편을 구해봅시다. y절편은 뭐야? 파이 플러스 2지? X가 0일 테니까 파이 플러스 2.
네.
X절편은 뭐야? Y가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파이 플러스.
파이 플러스 2네. 그쵸? 똑같네. 파이 플러스 2. 그래서 얘를 지나가는 직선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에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파이 플러스 2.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파이 플러스 2의 제곱이네.
네.
맞아요? 4번이 답이 됩니다.
아, 뭐야, 쉬운 거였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 해서 여기 이제 여기가 3이 됐었을 때, 그치? 나무로부터 3m까지 떨어져 있었을 때까지 이제 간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높이가 1.5 뭐 다 정해줬으니까 이렇게 됐을 때. 근데 이제 dx분의 d세타를 했으니까 이제 뭐 이제 세타에 대한 어떤 식을 x로 미분을 해서 뭐 이렇게 이제 풀라 뭐 이런 뜻 같아, 그치?
네.
그러면 일단은 보통 탄젠트로 정의하는 게 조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탄젠트로 정의를 해볼게. 탄젠트 세타는 여기가 3이 되는 거니까 이게 똑같으니까, 그쵸? 그래서 3분의, 아니 지금은 이제 x로 돼 있지. X분의 6-1.5지? 여기가 1.5라고 그랬으니까.
네.
그치?
네.
그럼 여기 4.5니까 이거 분수를 쓰면 몇이에요? 2분의 9. 2분의 9로 합시다. 오케이?
네.
그러면 2x분의 9. 이제 얘를 양변을 x로 미분을 할 거야. 아니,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그리고 dx분의 d세타는 얘는 미분을 하면 이게 이제 9 곱하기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가 9 곱하기 2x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요.
네.
마이너스 1승이니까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9 곱하기 2x의 전체 마이너스 2승 됐나요?
네.
곱하기 또 뭡니까? 2. 속미분해서 곱해줘야 되겠지.
네.
맞아요?
네.
요거를 정리를 좀 해줘 봅시다. 그러면 2x의 제곱이니까 4x 제곱분의 마이너스 18이 되지. 그치?
네.
자, 약분하면은 2x 제곱분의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때 이제 세타, 이제 x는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문제에서 이제 x는 3이 됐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세타 여기서 보니까 여기 시컨트 제곱 세타 요게 이제 몇이 되는지만 찾아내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피타고라스로 하면 얘는 9 플러스 4분의 81 이렇게 되지.
네.
자, 시컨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1이니까 시컨트의 제곱은 코사인 제곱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러면 코사인 세타부터 구하면 얘는 루트 통분을 하자고요. 4분의 4, 9, 36 하면은 몇이야? 117 분의 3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얘는 루트 117분의 6, 이게 코사인 세타입니다. 근데 이걸 제곱을 하고 분수를 할 거니까 그게 시컨트 제곱이 되죠. 코사인 세타의 제곱분의 1이 시컨트 제곱이니까
네.
시컨트 제곱 세타니까 얘는 하면 뭐가 돼요? 36분의 117. 여기가 지금 제곱을 하면, 여기서 제곱을 하면, 여기서 이걸 제곱을 하면 얘가 117분의 36이 되잖아. 이거 분의 1이니까 36분의 117이 되겠지.
네. 네.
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부분을 이제 계산을 할 겁니다. 요 부분까지 연결된 거를 x가 3이라고 그랬고, x가 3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조식을 다시 쓰면, 좌변부터 쓰면 시컨트 제곱은 36분의 117이고, 잘 안 보이니까 이걸로 117이고, 이건 이거 곱하기 dx분의 d세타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됐지? 맞아?
네.
그리고 요 뒷부분 보면은 x가 3이니까 9가 되기 때문에 위에 있는 마이너스 9하고 약분이 돼서 여기서는 2분의 마이너스 1만 남겠네.
네.
그래서 따라서 dx분의 d 세타는 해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117분의 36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래서 약분하면은 얘가 18이 되고요.
몇 번 들어가지? 저기 18이면은 3으로 약분하면은 얘가 6이 되고 얘는 3, 3, 9, 3, 9, 27. 맞죠? 또 3으로 또 되니까 2, 여기는 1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13분의 2가 답입니다. 자, 곡선이 있는데 위에 점 1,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합니다. 자, 음함수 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얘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면 6x 플러스 10y dx분의 dy dx분의 dy, 그리고 요 다음 거는 곱의 미분이네. 그쵸? 그래서 x에 대해서 한번 미분한 거 더하기 ax, 이제 y에 대해서 미분한 건데 x가 없으니까 dx분의 dy, 그리고 얘는 0 이렇게 됩니다.
네.
맞죠?
네.
자, 근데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얘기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고 그리고 1,1이라고 했기 때문에 x도 1이고 y도 1인 거야.
네.
됐나요? 이걸로 넣어서 이제 다시 씁니다. 그러면 6 더하기 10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a 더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는 0. 이제 얘를 풀면 되겠죠. 풉니다. 그래서 6 더하기 마이너스로 합시다. 6 마이너스 3분의 20 더하기 a하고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얘는 3분의 1a가 되겠지. 는 0. 됐나요?
네.
3을 다 곱하면 18 마이너스 20 플러스 a는 0. 따라서 a는 2가 됩니다.
네.
자, a는 1에 a는 2라는 것을 뭐 여기 b가 있는 원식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x는 1이고 y도 1이겠죠.
그죠? 그럼 저기 다시 쓰면 3 플러스 5 플러스 a가 2지, 2 플러스 b는 0. 따라서 b는 마이너스 10이네요. 그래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0이 되겠네. 이렇게 봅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은 이게 역함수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다시 씁니다.
네.
그래서 f prime x는 g prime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게 성립합니다. 서로 역함수 관계끼리는. 그리고 여기서 x, 마이너스 2는 본함수 위에 있는 점이라고 그랬죠.
네.
그리고 여기 식을 보면 f0은 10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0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x에다가. 그러면 f0 플러스 f4는 8이잖아요.
네.
근데 f0은 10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10이라고 그랬으니까 따라서 f4는 뭡니까? f4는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야.
네.
오케이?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나오는 점이 x가 4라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얘가 4입니다. 그래서 얘는 4, 마이너스 2를 뜻하는 거고, 요 식에서 보면 저 여기 x가 얘가 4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네.
그래서 f'4는 얘가 g prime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f'4만 구하면 되는 거지. 됐나요?
네.
f'4만 구하면 이게 이렇게 되니까 g prime 마이너스 2는 f prime 4분의 1이니까. 맞죠?
네.
그래서 요식을 미분을 해봅니다. 그러면 f prime x 마이너스 이게, 그러니까 플러스 먼저 적을게. f prime 4 마이너스 x에다가 곱하기 속미분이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
네.
얘는 0 이렇게 된 거야. 맞죠?
네.
그리고 저기에다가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f prime 0 플러스 f prime 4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 f'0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3. 정리하면 f'4가 되겠지. 마이너스 1을 곱한 거야.
네.
따라서 f'4는 마이너스 3 이겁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죠. 맞아요?
네.
마이너스 3분의 1 이거네.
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요러한 식으로 이렇게 딱 나오잖아. 이런 모양에서 이 본함수에 있는 점을 이렇게 찾게끔.
네.
맞나요?
네.